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 오늘 20절까지 말씀, 큐티책 본문을 따라서 나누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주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 부르심의 메시지는 한마디로 너는 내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방황할 때가 있죠. 도대체 내 인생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고난받고, 도대체 내 인생은 하나님 무엇 때문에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도 하시고 훈련도 시키시고 때로는 기다리게도 하시는가라고 질문할 때가 사실 있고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그 칼럼을 읽었는데 갑자기 와닿았던 예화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고 하는 유명한 그 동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아이가 이제 막 길을 찾아가는, 이상한 나라에 들어가서 막 여기 어디지? 막 이러면서 이제 길을 찾아가는 모습인데, 어느 숲속에서 어떤 길을 계속 선택해도 같은 갈림길이 나와서 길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전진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 가다가 어떤 말을 잘하는 고양이를 만나가지고 그 고양이에게 물었답니다. 갈림길에 딱 서가지고, 야, 나 어디로 가야 좀 지름길, 이 숲을 벗어날 수 있는 지름길이 어디 있을까라고 물은 거예요. 고양이가 다시 반대로 물었답니다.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싶은지 그 길을 좀 알려줄 수 있겠니? 라고 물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녀는 처음 온 장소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무 길이나 상관없어. 어디든 좋으니까 빨리 한번 도착해보고 싶어. 어디든 가보고 싶어. 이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고양이가 그 말을 듣고는 이렇게 말했대요. 그럼 어느 길로 가도 답은 없어. 이렇게 말했대요. 나 본인도 상관없어. 아무 때나 한번 가보자. 내 인생을 막 던지듯이 도박하듯이 그냥 한번 장난처럼 해보고 아니면 또 다른 거 하지 뭐. 그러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너무나 짧습니다. 그리고 한번 지나가면 돌아오지 못하는 참 소중한 인생이잖아요. 더 무서운 것은 영원히 하나님이 그것들을 기억하시고 판단하신다고 생각한 것을 볼 때 오늘 내 인생의 목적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싶은가, 이것을 고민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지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그 목적지가 장소가 아니고 그 목적지가 우리 어떤 생각하는 어떤 단순한 직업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적이고 영원한 부르심의 내용은 오늘 이렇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너는 내 것이 되어야 된다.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가는 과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참 다양한 모습으로 이끌어가고 계시구나. 이것을 좀 우리가 이 아침에 생각하면서 모든 것들을, 아, 내가 때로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지만 또 내 자아가 내 어떤 상황에 내가 지배받을 때가 종종 있잖아요. 아, 내가 지금 또 하나님 앞에서 야생마와 같구나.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지금도 어떤 면에서는 또 훈련받아야 될 길이 있는가 보다. 하지만 내가 그의 것이 되는 것을 잘 깨닫고 거기에 내가 잘 아멘하고 반응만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은 내 인생을 더 새롭게, 더 내가 모르는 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 가운데 조금 더 읽어보면 하나님의 위로가 계속 선포됩니다. 참고로 이사야서 40장은 39장까지 속된 말로 엄청 깨지고 마음이 상해가지고 지금 부정적인 마음이 가득한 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정말 마음만 상한 게 아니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여러분 그냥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진짜 끔찍한 일을 당하면 트라우마가 이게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근데 그들의 마음은 완전 무너져 있는 거예요. 머리로는 알아요. 하나님 계시고 우리가 다윗의 또 왕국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는데 감정이 상해 있고 마음이 무너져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 믿음 말하는데도 믿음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한숨이 나오고 그냥 불평이 나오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광야에서 그렇게 살아가면 복 받습니까? 스스로 망합니까? 스스로 망하는 길을 우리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 그 싫어하는 거 아는데도 우리 입에 나오는 거예요. 막 이런 상태들이 이스라엘의 상태인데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시는 거예요. 마음을 녹이죠. 8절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그러면서 너를 향한 나의 부르심은 지금 뜬금없는 게 아니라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정말 계획하시고 세워가셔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 그냥 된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가운데 그의 역사 가운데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9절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불러서 네게 이르기를, 딱 한마디, 너는 나의 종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너는 내 것이다. 나 하나님 내 직업은 뭐예요? 나 뭐하고 살아요? 할 때 하나님은 너는 나의 일을 하라고, 나의 영광 되라고, 나의 뜻을 이루라고 내가 지금 너를 훈련시켰고 내가 너를 계획했고 고난도 허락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 특별히 이상하게 이 구절 끝에 말씀이 좀 마음에 와닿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택하셨고 싫어하고 버리지 아니하셨어요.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이 때로는 내 마음에 실망스러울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았고 하나님은 내 옆 사람을 포기하지 않았는데 내가 포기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나를 놔버리는 거예요. 내가 옆 사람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참 우리가 여기 있어서 믿음으로 주님이 포기하지 않았으니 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나도 가겠습니다 라는 믿음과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10절에 주님의 위로가 좀 더 나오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기는 하나님의 의지가 들어있어요. 내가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고 창조하셨고 부르셨고 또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한 자 되라고 이끌어 가십니다. 이 모습을 가만히 생각하면요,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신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붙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평생의 싸움이 뭔지 아세요? 툭 하면 우리는 그분의 손을 놓는다는 거예요.
툭 하면요, 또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또 어디 계세요? 원망하고. 성경을 읽다가 그 출애굽 백성들의 모습들을 계속 좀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고 있는데, 이 백성들이 막 홍해도 가르고 만나도 먹고 은혜가 충만하다가 그 물이 쓴 마라의 쓴물 앞에 가서 갑자기 너무 쉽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뭇가지를 던져서 이렇게 했는데, 그들의 그 원망의 포인트를, 본질을 딱 성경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정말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해야 되는데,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 제대로 안 붙잡아 주시고 내 기도 안 들어주시면 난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어요 라고 하는 너무나 너무나 연약하고 악한 모습 있잖아요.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 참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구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오늘도 그의 열심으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또 함께하는 일에 있어서 정말 24시간 1분 1초도 떨어지지 않는 자가 되는 것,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목적지이며 부르심의 모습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는 중에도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을 의식하는 것, 이게 참 중요해요. 11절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그것만 되면 나머지는 하나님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정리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어떤 역전들을 나타내시겠다는 거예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그 큰 앗수르도, 어떤 큰 대적들도 아무것도 아니게 될 것이다. 12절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한순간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분의 그 부르심을 잘 이해해서 나를 더 하나님의 것 되게 하기 위하여, 내가 그분한테 꽉 붙잡히기 위하여 오늘 내 삶을 이끌어가고 있구나, 이 부르심의 의미를 잘 깨닫고 잘 반응할 때 모든 문제와 모든 어떤 어려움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게 될 겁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이 여러분 삶의 소망이 되고 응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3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14절 말씀은 우리의 실존을 보여주죠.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여기 보면요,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조금 도와주겠단 말이 아니라 그 뒤에 보면 내 구속자는 구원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시겠다는 단어는 그 본질이 구원이에요. 내 힘으로 절대 벗어날 수 없고 내 생각으로 알 수 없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셔서 완전히 새로운 걸로 뒤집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 뜻을 조금만 더 생각하면 옛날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 혹시 아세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것을 어떤 목사님은 참 재밌게 잘 해석했는데, 여러분 지렁이가 언제 제일 많이 죽는지 혹시 아세요? 지렁이가 제일 좋아하는 날에 죽습니다. 비 오는 날. 지렁이는 몸에 이게 늘 수분이 있어야 되는데 비가 오면 얘가 너무 신나가지고 뭐 땅 위로 다 올라와요. 다 밟혀 죽는 거예요. 걔는 힘들어 땅 속에 있어야 돼요. 근데 지렁이가 왜 그러면 자꾸 땅 위로 올라온지 아세요? 비 오는 날? 저도 몰랐는데 옛날에 이찬수 목사님 책에서 제가 알게 된 것 같은데 기억이, 그분이 연구해 보니까 이 지렁이는 피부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땅 속에서 이렇게 잘 지내다가 비가 오면 땅이 물이 가득 차면 뭐가 되죠? 숨쉬기가 어렵잖아요. 답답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죽을 만큼 힘든 건 아니야. 죽지는 않아. 그냥 답답하니까 지성질 못 이기고 올라오는 지렁이는 이제 다 죽는 거예요. 견뎌야 돼요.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 그의 부르심이 내가 하나님의 것 되는 일이라면, 내가 훈련받아야 된다면, 내가 그의 손에 붙잡혀 사는 것이 답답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주님의 것 되는 것, 거기에 목적을 두고 싸워야 되는데 답답하다고 올라오면 안 되는 거예요. 더 위험해지는 거예요. 더 위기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회와 위기는 같은 말입니다. 단어를 앞뒤로 바꾸기도 하지만 그 본질이 똑같습니다. 리스크, 이것은 다른 말로 기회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회와 위기의 이 종이 한 장 사이에서 우리가 자주 실패하는 목적은요, 나의 답답함과 나의 성질 때문에 실패할 때가 참 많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너의 그 답답함도 내가 이해는 하지만 너가 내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나의 목적과 나의 부르심과 나의 선한 뜻을 너가 늘 이해하려고 애쓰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맞추고 살아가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실질적으로 이끌어 가시겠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실질적으로도 인도함의 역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고보 할 때마다 저는 꼭 제 이름 넣습니다. 저도 참 제가 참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하찮기도 하지만 열등감의 문제가 아니라 참 내 생각이 얼마나 짧은가, 내가 보고 내가 말한 것들이 얼마나 우스운 일들이 많은가 생각을 참 제 자신도 많이 합니다. 그때마다 주님, 이런 우리를 오늘도 사랑하기로 결심하시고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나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내가 그 손길에 딱 붙잡혀서, 맞아요 주님, 내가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내가 얻을 목적지는 하나예요. 누군가 물어요. 너의 갈림길에서 넌 어디로 가고 싶니? 라고 물어볼 때 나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 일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것이 되고 싶어. 난 더 하나님께 꽉 붙잡히고 싶어. 난 더 이상 내 인생을 다른 것에 뺏기고 싶지도 않고 방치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무너지고 싶지도 않아. 한 번 사는 나의 소중한 인생, 하나님의 영광, 나의 삶이 하나님께 꽉 붙잡혀서 더욱더 정확하게, 정확한 타이밍에 그분의 목적을 따라 살고 싶어라는 이 영적 거룩한 열망과 소원을 가지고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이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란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맞아, 우리 인생의 꿈은 24시간 하나님이 내 삶에 의식되어지고 그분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내가 되어서, 그게 천국이에요 여러분. 그게 천국이라고요. 천국은 24시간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곳이잖아요. 그럼 이 땅에서 우리의 목적은 24시간은 아니더라도 23시간 59분 59초까지 될 수 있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일에 내 마음이 더 영적으로 충만하고 선명해지는 그런 하루로 오늘도 승리하고 채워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고 계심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감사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이 버러지 같기도 하고 참 우리 마음에 많은 상한 마음과 상한 감정으로 원망하기도 하고 힘들어할 때도 참 많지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속삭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나의 말씀으로 꽉 붙잡고 내 남은 인생 내가 어디로 갑니까 할 때 어디든 좋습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내가 더 주님의 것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선택했고 내가 결정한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주님이 나에게 선택해 주시는 것들을 내가 따라가겠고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내가 걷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진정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길 수 있는 자로 오늘 더욱더 서게 하시고 우리 남은 인생이 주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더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